코스닥 지수가 천선을 재돌파했습니다. 코스닥은 지난 사월 이십칠일에도 천선을 돌파한 바 있습니다. 외국인의 매수세에 힘입었습니다. 코스피는 하락했습니다. 코스닥 지수는 십칠일 전일보다 영 점 오이 퍼센트 오른 천삼 점 칠이로 거래를 마쳤습니다. 거래대금은 십조 천억 원으로 전일보다 일조 육천억 원 증가했습니다. 코스닥 시장에서 개인은 천삼백이십억 원을 순매도했습니다. 외국인은 천이백이십칠억 원, 기관은 이백사십삼억 원을 각각 순매수했습니다. 외국인의 순매수가 코스닥 지수를 견인했습니다. 코스피 지수는 전일보다 영 점 사이 퍼센트 내린 삼천이백육십사 점 구육으로 장을 마감했습니다. 개인은 일조 삼백오십육억 원을 사들였습니다. 외국인은 삼천백이십육억 원, 기관은 오천삼십삼억 원을 각각 팔았습니다. 스톡티브이는 자체 특허 출원한 비엠 모델을 이용해 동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동영상은 참고용이며 투자자에 대해 어떠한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